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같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맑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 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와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다 같이 세 번만 하나님은 천국 아버지 되신다. 세 번만 시작. 하나님은 천국 아버지 되신다. 하나님은 천국 아버지 되신다.
하나님은 천국 아버지 되신다. 아멘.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찬송 492장.
모든 찬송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들이, 은혜 입은 자들이 쓴 가사를, 그것을 찬송가의 가사로 삼습니다. 오늘 제가 부른 이 찬송가, 천국에 대한 찬송가, 이 찬송가를 지은이 작사한 이는 이제 미국인 C.H. 가브리엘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1856년도에 태어났다가 1932년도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불과 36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젊은 나이죠. 36년 살다가. 그 살면서 이 사람이 약 30세 됐을 때 이 찬송가의 가사를 쓰고 그것이 찬송가가 되어서 지금까지 우리가 불려지고 있는 천국 찬송가입니다. 그런데 36년간 젊은 나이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깝죠. 어떤 이들은 얘기해요. 아, 착한 사람들은 빨리 죽고 악한 사람들은 오래 살더라. 왜 착한 사람을 이렇게 빨리 죽게 했을까? 그래서 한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면 너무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지만 어떤 권사님이 새벽 기도를 갔다 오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셔서 그래서 온 성도들이 모여서 아니 하나님 새벽 기도 갔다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돌아왔는데 왜 이렇게 교통사고로 이렇게 죽게 합니까? 너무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장례 예배를 인도하던 목사님이 말씀합니다. 이제 그만 쉬시라고. 험한 세상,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이제 그만 고생하시고 이제 그만 쉬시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잠깐의 고통을 맛보게 하시고 쉬시라고 하나님 이렇게 데려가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오래 살고 라고 산다고 여러분 생각을 하십니까? 다들 그 인생의 계획을 가지고 계획하고 오늘도 열심히 일주일간 노력하다가 이제 오늘 예배 드리고 이곳에 오셨을 줄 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한 공식이 있는데 뭐냐? 내일을 장담할 수 없더라. 내일을 장담할 수 없더라. 그러면 손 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하루 대충 살다가 하루하루 그냥 쾌락 속에 살다가 끝낼 것이냐?
문제는 그 인생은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인생이지만 그 인생이 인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인생이 끝나고 그 인생만으로 끝이 난다면 오늘 하루 즐겁게 살아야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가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냥 쾌락이든 유희든 하여튼 내 몸이 즐거워하는 것을 다 하면서 살아야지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겠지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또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장담할 수 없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것이 인생이지만 인생이 끝이 아니다. 인생이 끝이 나면 그때부터 영생이 시작이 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인생 이후에 가본 적은 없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또 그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셨다. 그러니 우리는 말씀에 비추어서 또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을, 부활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을 비추어서 분명한 것은 인생 이후에 내세 영생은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바로 그 영생을 준비하는 자들이다. 분명히 있는 영생, 분명히 있는 내세, 그것을 준비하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 같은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찬송에도 나오지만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세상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내게 주실 그 면류관을 받아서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다스린 자로 살리라. 오늘 찬송의 내용이 그거 아닙니까? 짧게 뉴스 자막에, 뉴스도 아니고 자막에 짧게 나오는 것을 어저께 봤는데, 삼시세끼라는 오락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그 PD가 죽었답니다. 이름도 몰라요. 죽었답니다. 하여튼 삼시세끼 이름도 아니고 삼시세끼 PD 사망 이렇게 나왔습니다. 원인은 교통사고랍니다. 야근하고 집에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었답니다. 그런데 그 PD가, 우리가 삼시세끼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재미있게 보고 아주 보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아주 유명한 프로그램. 그런데 누구도 그 PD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어찌됐든 삼시세끼 PD가 죽었답니다. 교통사고로. 그런데 죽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올해 나이가 만 35세입니다. 죽을 줄 알았겠습니까? 내 앞에 교통사고가 미리 예비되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무도 모르고 자기 자신도 몰랐습니다. 이토록 우리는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5분 후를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이 인생 기간 동안에 앞으로 인생이 끝나고 나서 펼쳐질 내세를 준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물론 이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땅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생 가운데 땅에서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자, 이것도 하나의 큰 목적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다 한들 얼마나 받을 수 있겠습니까? 기껏해야 100년 안짝입니다. 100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긴 것 같죠? 제가 지나놓고 보니까요, 제가 벌써 65년을 살았어요. 지나놓고 보니까 눈 깜짝할 새더라. 앞으로 제가 설사 100살을 산다 할지라도 눈 한 두어 번만 깜빡깜빡하면 그냥 100살 되겠더라. 참, 그런 거 보면 인생은 허망하다. 그래서 성경은 인생을 어떻게 표현했냐? 들의 풀꽃 같다. 들에 나가면 야생화가 있죠. 야생화가 아주 이쁩니다. 정말 이건 꽃지를 꽃보다도 이쁜 것이 야생화에 가만히 보면. 그런데 그 야생화가 불과 며칠 새에 지고 말아요. 이게 인생이다. 또 성경은 말합니다. 인생을 뭐에 비유했냐? 들의 풀꽃이라 비유했지만 버러지에게도 비유했습니다. 그럼 버러지는 뭐냐? 내세를 준비하지 않는 자가 버러지 같은 인생이요. 내세를 준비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내가 내세를 잘 준비하리라 하는 인생이 들의 풀꽃 같은 그런 인생이다. 그 들의 풀꽃이 며칠 동안 아름다움을 잘 이렇게 자랑하잖아요. 이것이 바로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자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다.
그런 것들을 그냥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억해서 모두가 천국에서 영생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목적이 여러분 뭐예요? 다양하죠. 그러나 공통된 것이 있으면 뭐냐면 별 탈 없고 편안하고 그 다음에 참으로 누가 봐도 참 복된 삶이고 또 내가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할 수 있는 거, 이게 여러분 삶의 목적 아닙니까? 삶이 끝나면 어떤 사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얘기하죠. 끝이지 뭐. 불신자들은 얘기합니다. 끝이지 뭐. 그런데 그런 사람한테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심각해져요. 뭐 끝이지 뭐, 인생 뭐 있어? 요즘 저기 광고에도 나오죠. 인생 뭐 있어? 하는 사람한테 당신이 혹시 오늘 죽으면 기분을 굉장히 나빠하고 그 사람은 내면적으로 두려워하게 돼요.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모두가 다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할까요? 죽음이라는 것이 왜 두려울까요? 인생이 끝나면 끝이지 뭐라고 말은 하지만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죽고 나면 새로운 세계가 있을 것이라는 걸 자기 영혼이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육체는 인생 끝이지 뭐 라고 말하는 것이 육체지만 그 사람의 영혼은 그 인생이 끝이라고 말하면 죽음 이후에 내세라는 그 시간이 앞으로 내게 있을 것이라면 그 사람의 영혼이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영혼이 두려운 거야. 믿는 자는요, 사후세계를 믿는 자고 사후세계를 아는 자고 사후세계를 미리 보는 자가 믿는 자입니다. 믿노라 하면서도 사후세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아니하고 살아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복받고 하나님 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면 되지 뭐 라고 말하는 자들은 믿는 자가 아니에요. 사후세계를 아는 자요, 미리 보는 자가 바로 믿는 자다. 그러니 이 사후세계에 우리가 천국 입성을 위해서 땅에서 잘 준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요즘 올림픽이 얼마 전에 끝났어요. 그 사람이 금메달 따고, 아이고 세계 최고의 정말 금메달 따고, 뭐 양궁을 10연패를 했다고. 근데 그 사람들이 10연패를 하고 금메달을 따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노력을 했고 땀을 흘리고 부상을 당해가면서 얼마나 감내하면서 수고했기 때문에 올림픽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딸 수 있었던 겁니다. 준비 없는 결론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 올림픽 금메달은 이 땅에서 끝나지만 그러나 우리는 천국은 우리에게 영원히 보장되기 때문에 그 천국에서 준비하는 자가 되는 것이 바로 믿는 자요 현명한 자로다. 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되지 뭐라고 말하지만 구원은 한 번이지만 천국 입성이 어려운 것은 뭐냐? 마치 바늘귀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만큼 천국 입성이 어려운 것은 그 구원받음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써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구원은 한 번이지만 그 구원받음을 잘 유지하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것이 어렵기 때문에 천국 입성이 힘들다는 거야. 또 어떤 어리석은 자는 부자는 천국 들어가기가 힘들다고 낙타가 바늘귀로 통과하기가 힘들다고 하니까 나는 가난하니까 나는 천국 가겠지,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다. 이거 아니다. 천국은 그 구원받은 것을 잘 유지하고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그걸 잘 유지하는 것이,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천국 입성이 정말 힘든 것이다. 믿기만 하면, 예수 내 구주로 해서 믿기만 하면 죄에서 구원받았으면 내가 천국 들어갈 것인데, 또 예수님께서는 내 죄를 갖다 내 대신 속해 주셔서 나는 공짜로 구원이라는 것을 얻었으니 얼마나 천국 가기 쉽느냐라고 하겠지만, 교회 다니면서 가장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끝까지 업혀 살려는 자가 힘든 거예요. 끝까지 업혀 살려는 자가 있어요. 교회는 다니는데 끝까지 업혀 살려고만 해. 뭐냐? 주님의 등에 업혀가지고 그냥 사는 날까지 그냥 업혀서 살려는 자. 왜냐? 주님의 등에 업혀 있으면 나를 구원이니까 천국까지 입성시키고 되니까 그냥 업혀 사는 자. 그 다음에 교회 안에서만 살면 세상에 온갖 더러운 것, 악한 것 경험하지 않고 체험하지 않고 교회 안에서만 살면 내가 그 구원을 잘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세상 끊어버리고 교회 안에서만 사는 그런 이단들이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만 살게 하는.
응? 교회 집단 생활을 지켜가면서 그냥 밖에 나가서 그냥 겨우 그냥 먹고 살 것만 다 구해가지고 교회 와가지고 그 공동생활을 하고 이겁니다. 그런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정말 어리석은 자들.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그랬어요. 이 얘기는 뭡니까? 세상 나가 살아라 이거야. 세상에 나가 살아서 세상의 빛 역할을 하고 세상의 소금 역할을 하라 이거야. 그 얘기는 뭡니까? 교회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교회에서 구원받은 자들아 세상 나가 살아라. 살되 어떻게 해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라 라는 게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8절에 세마포라는, 여러분 세마포라는 말이 좀 낯설 겁니다. 쉽게 말하면 죽은 사람이 입은 수의예요. 수의. 우리 한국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베옷인가요? 베옷을 갈아입히죠. 이게 세마포예요. 세마포. 세마포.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예수님이 부활해서 나가고 나니까 세마포가 뭐야? 잘 개어져 있더라 그랬단 말이에요. 바로 그 세마포예요. 그게 세마포예요. 세마포라고 그래요. 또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이 평범한 옷을 입고 가셨는데 그것이 뭐야? 그게 모세와 아브라함 나중에 예수님이 그들보다 훨씬 더 뭡니까? 하얗게 변했. 그게 세마포거든요. 세마포는 죽은 자들이 입는 옷, 죽은 자들에게 입히는 옷이 세마포예요. 오늘 세마포. 육신이 죽고 영체가 입고 천국 입성 때 입는 옷 세마포. 근데 오늘 세마포 어떤 세마포예요? 빛나는 세마포다, 깨끗한 세마포다 그랬어요. 그냥 세마포가 아니라 빛나는 세마포요, 깨끗한 세마포인데 이 세마포는 뭐더라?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바로 세마포더라. 그러니까 이 세마포를 입은 자가 천국 들어가는 자요. 이 세마포를 입은 자들만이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자요. 이 얘기거든요, 지금. 근데 이 세마포를 봤더니 뭐야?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자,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성도. 그죠? 첫 번째는 성도라 해야 돼. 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첫 번째는 성도. 성도가 누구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 그러니까 이 세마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 뭐야? 내 공로는 아무것도 없고 뭡니까? 오직 예수님의 공로로만 된 것이 성도 아닙니까? 그게 성도예요. 근데 성도들이 성도가 된 것은 뭐야? 순전히 내 공로는 없고 예수님의 공로로만 세마포 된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오늘 세마포에 다시 한번 정의하기를 성도가 입는 옷인데 성도가 입는 뭐더라? 옳은 행실이더라 그랬단 말이에요. 옳은, 그냥 행실이 아니고 옳은 행실, righteousness, 옳은 행실이다. 그럼 옳다 그르다의 판단 기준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 하나님이 옳다 그르다의 판단의 기준이란 말이야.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옳다, 옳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행실이 바로 천국 들어간 자들이 입을 세마포더라 이 얘기거든요. 여기 앉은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모두가 세마포 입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행실이다. 행실이 뭐냐? 행함과 실천이라는 의미거든요. 행함과 실천. 그러니까 성도들이, 자, 이 말은 뭐냐? 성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공짜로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행함과 실천을 하는 자들이 입을 옷이 천국 들어갈 때 입을 세마포더라. 이제 바로 다 여러분들이 다 깨달으시죠? 즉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우리 인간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생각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실천. 착하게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옳게 바르게 매일매일 행하면서 성실히 이행하는 자. 마음만 그렇게 먹으면 되지. 구원은요, 구원은 마음으로 먹어서 마음으로 먹어서 이러는 게 구원입니다. 맞죠? 마음으로 예수 믿고 예수님이 내 죄를 대속해서 난 이제 죄 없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제 그러면 그거 보면 내 마음만 그렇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뭐야? 내 마음만 그렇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세마포를 뭐라고 하냐? 네가 뭐야? 그런 사람들이 성도다 할 수 있는데 마음으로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는 성도다 할 수 있는데 뭐야? 성도들이 옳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행함과 실천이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뭐야? 나는 뭐야? 성도로서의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행함과 실천하는 자가 될 때 내가 세마포 옷을 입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된다. 이런 결론이 되어 나오는 거 아닙니까? 따라합니다. 말씀, 기도로 준비하며.
말씀, 기도로 준비하며.
따라하는 게 그냥 하지 말고 정말 믿음으로 받으세요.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며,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며, 영혼 구령에 힘쓰며,
영혼 구령에 힘쓰며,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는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영광
거룩한 성도의 삶,
거룩한 성도의 삶.
이게 바로 성도가 입은 세마포, 성도가 이런 해야 할 옳은 행실이다. 말씀과 기도로 준비해서 영혼 구령에 힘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내가 쓰임 받기가 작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내가 내 손과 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내가 쓰임받는 거룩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성도의 삶, 내 삶, 그것이 바로 성도의 옳은 행실이다. 이것이 우리 삶에 이루어져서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여러분과 같이 이것이 잘 준비가 되고 이것이 잘 내가 나의 삶에서 이것이 실현이 될 때 우리는 인생이 오늘 끝나더라도, 인생이 오늘 끝나더라도 나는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세마포 입은 옷을 입은 성도다. 하루하루 살 때 그냥 돼지 새끼같이 먹을 것 입을 것만 찾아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 성도로서의 삶, 늘 말씀 또 기도 이걸 준비하면서 이걸로 준비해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 옳다. 뭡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맡긴 이 땅의 영혼 구령이잖아요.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이 삶. 그러면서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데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리라 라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내가 성도의 삶을 살리라 작정하는 우리 주마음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